서브 쓰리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내가 뭐라고. <laughs>
Cadence 지적받아가지고 신경 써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아, 다리, 다리 한번 보여야겠네.
진짜 멘탈 딱 첫날 서브 쓰리 멀고도 험하다. 아. 안녕하세요, 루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벌써 이제 십이월 중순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연말에 좀 잘 보내야 내년에도 잘 준비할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내년에도 또 목표를 잡으면 좋을 것 같아서 큰 마음을 먹고, 제가 뭐 마라톤도 나가고 있고 하이록스도 하고 있고 하니까 달리기의 중요성을 너무 많이 느껴서 달리기를 좀 집중적으로 배워도 보고 실질적인 달리기 능력을 좀 달리기 양을 많이 늘리고 빨라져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내년에 서브 쓰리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풀코스 피비가 세 시간 십칠 분 정도이기 때문에 십칠 분을 땡긴다라는 게 정말 쉬운 건 아니거든요. 근데 목표가 커야 깨져도 <laughs> 조각이 크다 이런 말이 있듯이 일단 꼭 성공하려고 몸도 좀 잘 만들고 열심히 한번 준비해 보려고. 또 이번에 좀 좋은 기회로 살로몬에서 동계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합류를 하게 돼서 매주 일요일마다 그 케이비에스에서 해설위원 하고 계시는 이제 이희수 감독님하고 조세호 코치님하고 조기훈 코치님이 같이 이렇게 지도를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조금 배우고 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뭔가 이 말을 할 때마다 저도 약간 떨리는 것 같아요. 긴장돼. 계속 그 출발선에 있는 생각이 들고, 서브 쓰리라는 게 풀코스를 이제 킬로미터당 사 분 십오 초, 사 분 십 초에서 사 분 십오 초 아래로 뛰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쉬운 건 아닌 것 같은데, 옛날에는 하, 내가 무슨 서브 쓰리야, 진짜 절대 안 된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제가 발전이 없을 것 같아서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. 운동하고 준비하는 영상 많이 이렇게 담아볼 거니까 내년에 마라톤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첫 훈련이 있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이번에 같이 훈련하시는 분들이 한 아홉 분 정도 되는데, 남성분들은 서브 쓰리, 여성분들은 싱글을 목표로 이렇게 훈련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비슷한 목표를 가지신 분들하고 같이 운동을 하니까 동기부여도 되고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. 일단 저는 지금 한 칠십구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몸무게를 좀 무조건 빼야 하지 않나. 달리기 거리량 같은 거는 진짜 필수적으로 늘려야 되는 거고, 그렇게 늘리게 되면서 식단을 조금 하면 몸무게가 좀 줄지 않을까. 그래서 내년 삼월 십오일 동아마라톤까지는 컨디션을 좀 잘 유지해서 잘 뛰고 싶습니다.
떨리니까 뭔가 긴장되네. 오늘은 사실 구십 분 주, 이번 달 정도까지는 체력을 키우는 주 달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십이월까지는 그냥 너무 페이스나 이런 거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거리를 조금 늘리는 훈련을 해서 오늘은 구십 분 달리고 일 킬로미터 스프린트 하는 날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질주를 하면 나중에 도움이 된다고 많이 이런 매체나 이런 데서 듣고 저희도 실제로 많이, 많이 하고 있잖아요. 일 킬로미터 그 대시라는 게 어떻게 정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한테 어제 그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, 사 킬로미터를 제일 빠르게 도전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로 일 킬로미터도 사 킬로미터 정도를 뛸 수 있는 페이스로 뛰는 게 맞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 더 무리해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일 킬로미터를 못 채우는 경우도 있고 그 페이스를 유지하지 못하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부상 없이 좀 마지막에 좋은 퍼포먼스를 위한 훈련을 하려면 일 킬로미터 마지막 질주도 사 킬로미터를 티티로 뛸 수 있는 속도로 뛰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제가 감독님께 듣는 팁 같은 것도 한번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어, 추워.
제가 낯을 많이 가리기 때문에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브 쓰리 들어오려면 최소한 삼십팔 분 아래로는 들어와야 된다고 합니다.
세팅 화면을 줬잖아요. 아, 이거 좀 죽으려고 레벨을.
파이팅! 목표가 어떻게 되시죠?
저는 이사구 이번에. <laughs> 저는 월 한 삼백?
요즘 한 달에 얼마나 뛰세요?
딱 그 정도만 네, 하고 있어요.
삼백.
무리해서 안 하고 있어요. 안 다치려고 좀 마일리지는 많이 안, 안 올리고 있어요.
아, 지금 여기 제일 에이스. 출발, 출발! 저희가 그런 걸 잘 못해서 같이 뛰니까 조깅 페이스 뭐 오 분 삼십 초로 뛰자, 육 분 뛰자 해도 끝나면 오 분 삼십 초더라.
<laughs> 아, 네. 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저는 육백으로 해서 한 오백으로 끝내거든요.
음, 조금 조금씩 빌드업 해서
네, 어차피 후반에는 어차피 원풀이니까.
두 시간 오십오 분 뛰시는 분도 오삼공으로 뛰는데 내가 뭐라고.
네.
<laughs> 처음에 서브 쓰리 하셨을 때 어땠어요?
처음 풀코스 완주했을 때 느낌 있잖아요.
네.
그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.
아,
처음 풀코스가 네 시간 사십칠 분이었나? 네, 일 년 딱 걸렸어요.
와, 네 시간 사십칠 분에서 와.
네, 끝나고 소리 엄청 질렀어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확실히 두 번째부터 서브 쓰리 할 때부터는 그때 막 도파민이 안 나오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이사구.
<laughs>
<laughs> 일 킬로미터 오 분 사십 초.
안 배고프면
이 킬로미터.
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사 초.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오 분 십팔 초. 집중. 중랑천에서 시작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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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네, 괜찮아요. 오 킬로미터 오 분 십오 초. 육 킬로미터 사 분 오십팔 초. 어, 프로님 잘 뛰시네.
아, 예. 두 마리밖에 못 갈 것 같은데.
<laughs>
난 지석주로.
지석주.
여긴 페이스주.
칠 킬로미터 사십 분 지났습니다. 사십 분. 곳곳이 얼어 있어서 조심해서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팔 킬로미터 사 분 오십팔 초. 이십삼 분 갔다가 이십삼 분 돌아와서 이십이 분 갔다가 이십이 분 돌아옵니다. 딱 사십육 분.
돌아야 되죠. 돌죠. 돌아서 왔던 길로 다시. 약간 더 빠르게.
네. 집중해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 킬로미터.
구 킬로미터?
네.
어.
사사공. 십 킬로미터. 십일 킬로미터. 사 분 삼십팔 초. 십일 킬로미터. 사 분 삼십구 초. 십이 킬로미터. 십삼 킬로미터. 사 분 사십이 초. 한 시간 육 분. Cadence 지적받아가지고 신경 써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
아, 다리, 다리 한번 보여야겠네.
마지막 반환.
이게 마지막이네.
네. 이십 분만 버티자. 십사 킬로미터 사 분 사십사 초. 십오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일 초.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. 자, 구십 분. 아, 부족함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. 저한테는 아직 이 조깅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중간에 이제 cadence가 너무 높다는 지적을 받아서 cadence 계속 낮춰서 하려고 집중해서 뛰다 보니까 심박이 또 막 오르더라고요. 자, 페이스표 이식으로 딱 떨어뜨려도 페이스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오늘도 이렇게 힘든데 사 분 십오 초 아래로 풀코스 뛰어야 되고 저의 부족함을 너무 많이 느꼈습니다. 진짜로. 아, 조깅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아, 저한테 조깅은 아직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와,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살도 무조건 빼고. 일단 평균 페이스 사오사, 아, 십팔 킬로미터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야, 첫날부터 쉽지 않네.
아, 이게
첫날 쉽지 않아.
고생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
어려운 거죠?
네, 빌드업이 빌드업이라서.
와, 서브쓰리
일 킬로미터 회복 후 일 킬로미터 질주.
쉽지 않다, 진짜. 진짜 쉽지 않아.
이십을 채우는구나. 어떻게 지켰는지도 모르겠어요. 계속 세로로 막 바뀌어가지고. 회복 조깅 일 킬로미터 갔다가 일 킬로미터 질주 한다고 합니다. 질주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진짜 멘탈 쌌다 첫날부터. 서브 쓰리 멀고도 험하다. 아, 아, 너무 잘 뛰시네요 진짜.
아니 아니 저도
서브 쓰리 저번에 준비하실 때 얼마나 뛰셨어요?
네.
한 달에?
저 한 달에 한 삼백에서 많이 안 뛰었고 한 삼백오십 정도로 다 네 달, 다섯 달 정도 뛰었는데 저도 못해서 하루였어.
네, 삼백오십? 와,
아, 십이 초.
세 시간 이번에 꼭.
네. 근데 오늘 뭐 진짜 훈련이 너무 어려웠어. 어려워, 저도 어려웠어.
아, 진짜 힘들었어. 잘할 수 있겠죠, 프로님?
해야지. 못할 자신이 없다며.
아, 아, 못할 자신이 없어. 아,
이대로 가면 내가 진짜 최소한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까지 쭉 갈 수 있겠다라는 페이스예요.
네.
한쪽 방향으로 주세요. 한쪽 방향으로. 알죠? 출발!
가보겠습니다. 아, 다리가 이상해. 질주가 안 돼. 고생하셨습니다.
되게 힘든 그
몰라, 십칠 킬로미터. 십칠 킬로미터. 너무 힘- 아.
이러시던데.
와.
너무 빨리 빌드업했어요. 빠르게 빌드업을 해가지고.
이런 빌드업을 잘 안 해보니까 확실히 적응이 힘든 것 같아요.
아, 빌드업이 원래 힘들어요. 저도 빌드업이 제일 힘들어요.
어. 감사합니다. 위로를 해주셔가지고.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
현실이야, 현실 진짜. 트레이닝가 아니고 진짜 힘들었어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너무, 너무 힘들었어.
아, 정리운동 가자, 정리운동. 어, 뭐야.
여러분들 백 그램 줄일 때마다 내 기록이 일 분씩 단축된다는 마음으로 제가 볼 때는 최소한 삼 킬로미터 이상은 감량해야 될 분들이 계세요. 아셨죠?
네.
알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백 그램당 일 분.
뭐야, 십 킬로미터 빼면.
오늘 그래도 훈련 잘 마무리했습니다. 구십 분 조깅에서는 십팔 점 삼팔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 분 십 초, 평균 페이스 사 분 오십사 초 그렇게 뛰었고요. 오 분 사십 초로 시작해서 오 분 이십 초, 오 분 십오 초, 오 분 아래로 사 분 사십 초 쭉 가서 사 분 삼십 초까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확실히 제가 요즘에 하이록스 운동을 좀 하면서 장거리 달리기를 하지 않았거든요. 그랬더니 십이 킬로미터 딱 지나고부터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막 이 영상이 어떻게 찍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집중하자, 잘 따라가자 그런 생각으로 가다가 중간에 이제 감독님께서 cadence가 너무 길다 이러면 후반부에 무조건 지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계속 그걸 좀 신경 쓰면서 뛰려고 했습니다. 뛰는데 힘들거나 이제 계속 간과하게 되더라고요. 계속 제가 편한 대로 뛰게 되고 막 턱도 들리고 하니까 계속 그 자세에 신경을 써서 더 나은 기록을 가져갈 수 있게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정말 부족함을 많이 느꼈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중간에 이제 막 영상도 찍어야 되고 막 이렇게 신경 쓰이니까 장갑을 벗었거든요. 손에 땀도 나서. 절대 벗지 마십시오. 진짜 손가락이 부셔지는 줄 알았습니다. 겨울 달리기 장갑 중간에 막 손 간지럽거나 땀 차거나 해도 무조건 <laughs> 계속 끼고 있어야 된다. 그리고 달리기 전에 몸 잘 풀고 끝나고 나서 일 킬로미터 정도 정말 조깅하고 몸 풀고 마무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마사지도 많이 하고 사우나도 가고 몸 잘 관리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앞으로 갈 길이 먼데 백 일도 안 남았습니다. 꼭 원하는 목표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동아 마라톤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 전에 대구 마라톤 준비하시는 분들, 같이 나가시는 분들 목표나 이런 것 좀 적어주시고 저한테 힘도 주시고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꾸준하게 영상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. 휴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파이팅! 오늘 목요일이고요. 오늘도 팔십 분 cadence 신경 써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